안녕하세요. 미스터꾼의 삼 분 요약 미스터 꾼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연평균 삼백오십 잔을 마시는 그것, 바로 커피에 대해 삼 분 요약해 봅니다. 커피는 커피콩을 볶아 가루로 낸 것을 우려내어 마시는 음료로서 그 어원은 원산지인 에티오피아의 남서부 카파에서 유래되었다는 설과 커피의 아랍어 명칭 까후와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존재합니다. 커피콩은 전 세계 칠십여 개국에서 재배되는 커피나무에서 얻을 수 있고, 브라질이 삼백만 톤으로 가장 많이 생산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 중 하나로 연간 육천억 잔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백 그램당 사십 밀리그램의 카페인 성분으로 인해 사람을 각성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카페인은 중추신경을 자극시켜 잠을 쫓으며 뇌 속의 도파민 농도를 증가시킵니다. 반면 커피의 카페인 성분을 하루 오백 밀리그램 이상 섭취할 경우 불면증과 두통, 신경과민, 메스꺼움, 심혈관 증상 등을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커피는 구 세기 에티오피아 고지대에서 재배되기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전설에 따르면 염소 목동이었던 칼디가 우연히 염소들이 먹던 열매를 발견했고, 열매를 마을에 가져오면서 피곤함을 덜어주는 커피의 효능을 마을의 종교 수행자들을 돕기 위해 쓰이게 됐다고 전해 내려옵니다. 그곳에서 이집트, 예멘으로 전파되었고 십오 세기에는 페르시아, 터키와 북아프리카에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천오백오십사 년 이스탄불의 세계 최초의 커피 가게인 카페 키바한이 들어서게 되었고, 오스만 제국이 오스트리아 빈을 침공하면서 커피는 이슬람에서 유럽으로 퍼졌고, 런던에서 커피 인기가 증대됨에 따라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는 미국에도 본격적인 커피 가게 붐이 일어나게 됩니다. 커피 산업도 점점 발전하여 천구백 년 힐스브라더스사가 진공 포장된 커피 제조에 성공했으며, 이듬해 사토리 카토가 인스턴트 커피를 발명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네슬레사에서 에스프레소 커피 개발에 성공하였으며, 천구백사십육 년 아킬레스 가기아가 에스프레소 제조기계 발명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에는 천팔백구십 년대 전후 들어와 가베라는 이름으로 불리웠고, 해방 이후 미군이 주둔하며 군용 식량에 포함되어 있었던 인스턴트 커피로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그 후 커피 믹스가 개발되고 자판기가 등장하는 등 커피의 대중화를 이루었고, 천구백구십구 년 스타벅스 일 호점을 연 것으로 에스프레소 커피 전문점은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며 서울은 전 세계 도시 중 최고의 밀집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출 방식에 따라서 볶아서 갈은 커피콩을 거름장치에 담고 그 위에 물을 부어 만드는 커피를 드립커피, 찬물로 긴 시간에 걸쳐 추출한 커피를 콜드브루, 기계를 이용해 고압 고온하의 물을 미세하게 분쇄한 커피 가루에 가해 추출해내는 에스프레소로 대표되는 추출 커피, 그리고 여러 방법으로 추출한 커피에 다른 것을 섞어 마시는 바리에이션 커피가 있습니다. 음료보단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커피, 대화의 매개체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길 바라며 요약을 마칩니다. 행복은 여러분 곁에 있어요. 미스터 꾼이었습니다.